<clears throat> 민수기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구약 성경은 이백삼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우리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이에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의 와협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을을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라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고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과 하이파이브 하면서 전도하면 형통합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전도하면 형통합니다. 전도하면 형통합니다. 전도하면 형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예, 전도하면 형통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어, 방금 읽은 본문을, 본문으로 광야에서 축제가 벌어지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 축제가 벌어지다. 네. 아마도 어린이와 어른이 함께 읽은 그 책 중에 가장 많이 읽은, 읽힌 책이 있다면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린 왕자. 예, 피피티 보여주십시오. 예, 요 많이 보셨죠? 예, 아마 많이 읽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어린이들도 뭐 대부분 읽은 그런 많은 책입니다. 주인공인 나는 비행기 사고로 사하라 사막에 던져졌을 때 거기서 어린 왕자를 만나고 그 어린 왕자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가 여행한 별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주인공인 내가 이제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랬을 때 주인공의 목마름을 알아차린 어린 왕자가 주인공에게 함께 우물을 찾으러 갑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마침내 찾아낸 사막의 우물은 모래와 구멍을 파놓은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도르래, 두레박, 줄까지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린 왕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들어봐요. 우리가 우물을 잠에서 깨운 거예요. 우물을 잠에서 깨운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물이 노래하고 있어요. 주인공은 두레박을 내려서 우물을 푸고 그리고 물 좀 줘요 라고 속삭이는 어린 왕자에게 물을 줍니다. 그리고 주인공도 물을 마시죠. 그 물은 축제처럼 달콤한 물이었습니다. 일반 음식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물은 마음까지 즐겁게 해주는 물이었습니다. 그 물은 생명 자체였습니다. 그 물을 마신 어린 왕자도 주인공인 나도 더 이상 목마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광야의 순례 여정에서도 주의 백성들은 또 한 번 타는 듯한 목마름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행진은 지금의 요르단 국가 경내로 들어서게 되었고 본문은 그 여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피피티 보여주십시오. 지난주에 보았던 사진 그림입니다. 중간에 동글동글동글한 곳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했던 곳이고 그 바로 위에 보면 진한 동그라미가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이죠. 거기서 오른쪽으로 내려오면 호르산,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내려보면 불뱀 사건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불뱀 사건이라고 되어 있는 곳이 지난주의 말씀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위로 직진하여서 올라가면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데 그 위에 에돔, 에돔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그래서 에돔 그 가운데로 가로질러 가야 되기 때문에 물어봤는데 못 가게 한 거예요, 에돔 왕이. 그래서 길로 인하여서 원망 불평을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불뱀이 나와가지고 물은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놋뱀을 만들어서 들어라. 그 놋뱀을 쳐다보면 살 것이다 라고 해서 놋뱀을 쳐다보니까 산 곳이 바로 저 불뱀 사건이라는 곳, 에시온 게벨이라는 곳입니다. 그 어, 놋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예, 그 다음 그림 보여주십시오. 그림에 보면 맨 밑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해서 맨 밑에 있고 맨 밑에 조그만 파란색이 보이는데 바로 그곳이 에시온 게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 사건이 있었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을 가로질러 가지 못하고 에돔 변방으로 이렇게 쭉 돌아가게 되죠. 여러분들이 볼 때 오른쪽으로 빨간 색깔이 이렇게 조금 보일 거예요. 예, 예, 그렇게 우리 마치 서울 외곽 순환도로처럼 에돔을 가로질러 가지 못하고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에시온 게벨을 출발해서 에돔과 모압의 경계를 형성하는 세렛 골짜기를 지나서 모압으로 들어서게 되고 마침내 모압과 암몬의 경계선 상에 있는 아르논 골짜기를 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광막한 사막을 지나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은 목마름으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홀연히 샘물이 솟는 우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골짜기를 가면서 목마름으로 인해서 너무나 목이 말라요. 목마름 경험해 보신 분 있으실 텐데 그 목마름으로 갈증 때문에 고통을 하고 있는데 드디어 샘물이 솟는 우물을 발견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감동이겠습니까? 노래하며 축제를 시작합니다. 광야의 축제, 감사의 축제였습니다. 지금도 요르단의 사막 지대에서 우물을 얻게 되면 마을 축제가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 축제, 우리에게는 이 광야의 축제가 왜 필요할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본문 십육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아멘. 앞에서 십 장에서, 아니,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호르산을 떠나서 요단, 요르단 경내에 들어가기까지 쉽지 않았던 그 여정, 그 여정을 쭉 보여줍니다. 어디를 떠나서 어디에 도착하고 어디를 떠나서 도착하고 그런 여정을 다 보여줘요. 그런 다음에 갑자기 십육 절에 보니까 브엘에 이르니라고 합니다. 브엘이라고 하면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우물. 이 브엘에 도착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건넌 곳이 아르논 골짜기였습니다. 이 아르논 골짜기는 모압과 암몬 지역의 경계를 형성하는 골짜기로 깊고 험하지만 아름다운 곳입니다. 보기엔 아름다운 곳이지만 깊고 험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골짜기를 건넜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험한 계곡을 지나자마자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라고요? 브엘이라는 우물인 거예요. 브엘이라는 그 오아시스였던 겁니다. 우물이 있는 오아시스. 그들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영화 같은 데서도 보면은요, 우리는 직접 이런 걸 경험해 보지 못했겠지만 영화나 이런 데서 보면은 막 사막을 가다가 막 목이 말라가지고 물을 마, 아무 물이 나오지 않잖아요. 막 환상이 보이기도 하고 환각이 보이기도 하다가 그러다 결국 오아시스에 물을 발견했을 때 막 뛰어가서 막 물속에 들어가서 물 마시고 하는 그런 거 보면은 얼마나 그 기쁨이 크겠습니까? 모든 여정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실감하는 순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부르시는 찬송 가운데 삼백팔십사 장 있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이라는 찬송이 있는데 이 찬송의 후렴에 보면 어떻게 나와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그런데 이 찬양의 찬송, 찬송가 가사를 쓴 음, 작시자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고난과 역경 없는 만사형통의 인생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찬송가 가사를 썼을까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이 찬송가를 쓰신 분이 누군가 하면 페니 크리스, 크로스비라는 여사입니다. 페니 크로스비. 그런데 이분이 시각장애인이었어요.
시각장애인, 눈먼 그녀가 걸어가는 길이 만사형통의 길이었을까요? 우리 가끔씩 뉴스 보면 장애인의 날에 장애인을 체험하는 그런 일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장애인들이 얼마나 힘든지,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이 장애인들을 위해서 이런 이런 시설을 잘 갖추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고발하는 그런 뉴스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바위가 있는 곳에 여기 장애인이 어떻게 갑니까? 그리고 어 뭐 전철을 타러 가는데 또 버스를 타는데 장애인이 탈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뭐 고발하기도 하고, 또 안대를 끼고선 막대기를 짚고 다니면서 어 여기는 너무 힘듭니다, 뭐 이런 그런 것들을 고발하는 그런 뉴스를 많이 보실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우리는 그렇게 경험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 시각장애인인 패니 크로스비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어떻게 그런 가사를 쓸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 자신이 고통이나 시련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고통이나 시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예요. 고통이나 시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통의 길, 시련의 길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에게 고통과 시련이 없는 믿음의 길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고통이 전혀 없고 시련이 전혀 없고 어려움이 전혀 없는 그런 삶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우리 화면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우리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환난을 당할 거라는 겁니다. 고난을 당할 거라는 거예요. 고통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힘든 일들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주님은 우리에게 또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세상엔 이 세상에 고통도 있고 시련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눈물 흘릴 일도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하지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겠다. 같이 있을 거다. 같이 있을 거다. 이스라엘의 광야의 축제도요, 광야의 시련을 넘어서는 그분의 인도를 실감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축제의 장이 마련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인생의 지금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인생의 광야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순탄하고 아무런 문제도 없고 맨날 맑은 날씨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흐린 날도 있을 것입니다. 바람 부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폭풍우 치는 날도 있을 것이고 또 가뭄도 있을 것이고 홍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녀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물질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건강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슨 말씀을 약속하셨어요? 우리와 항상 함께하겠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겠다. 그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은 지금 우리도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감사의 축제를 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감사하기 위해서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는 이 광야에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지금 그들이 항상 원망 불평하지만 그들에겐 항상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려졌어요. 광야 사십 년을 걸어가는 동안에 만나와 메추라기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목마름에 이르렀을 때 브엘, 우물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주께서는 이 우물을 가리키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을 우리 화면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아멘. 사막을 지금 타는 목마름으로 걸어온 백성이 솟아나는 샘물을 마셨습니다. 물속에 뛰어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물을 마시면서 샤, 물을 마시면서 축복하고 축복하신 주님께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리지 않겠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예비해 두셨군요. 우리가 정말 목마를 때 꼭 필요할 때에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하시고 이렇게 예비해 두시고 준비해 주시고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우리 화면 보고 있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동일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인생의 광야 한복판에서 신실하신 공급을 경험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공급하시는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페니 크로스비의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리면, 이 페니 크로스비가 작사가입니다. 작사가, 시를 쓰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렇게 이름이 알려지기 전에는 시각 장애인 때문에도 힘들었지만 뭐 때문에 또 더 힘들었냐면 가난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단돈 오 달러가 없어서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할 정도로 가난했어요. 그래서 이 오 달러를 위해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끝나고 나서 얼마 뒤에 초인종 소리가 들렸어요. 또 누구세요? 누구세요? 하고 나가니까 여기가 페니 크로스비가 사시는 집 맞습니까? 예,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 그럼 당신이 페니 크로스비입니까? 예. 어, 제가 듣기로는 당신이 그 찬송가를 작사했다고 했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어, 제가 이곳을 지나다가 찬송가 작사를 하신 페니 크로스비를 만나기 위해서 이 집을 들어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대화를 나누고 떠나가면서 악수를 하는데 오 달러를 쥐어주더라는 거예요. 이 정확하신 인도에 놀라면서 작사한 찬송가가 바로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이 절에 이렇게 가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찬송할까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할렐루야. 아멘. 족한 은혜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간증이 바로 이 고백 아니겠습니까? 광야길이 결코 쉬운 길은 아니었지만 그때마다 주님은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계속 내려주셨습니다. 목마를 때 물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공급하신 하나님, 준비하신 하나님, 예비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이 우물을 발견하는 작업 속에 감춰진 비밀 하나를 더 소개합니다. 우리 십팔 절을 화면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아멘. 두 번째 줄에 보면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규.
예, 어, 예전에 개역 한글판에서는 홀이라고 했습니다. 홀이라고 하기도 하고 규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본래 통치자의 주권, 왕권을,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오후에 에스더서 말씀을 받고 있잖아요. 에스더서에 보면 에스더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삼 일을 금식하고 왕 앞에 나아가겠다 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때 왕 앞에 나아갔는데 왕이 뭐를 들었어요? 규를 들었어요. 규. 그러니까 막대기 같은 거예요. 봉 같은 거, 요만한 봉. 그래서 왕권을 상징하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한 것이 그때 규를 들면 이리 와라 했을 때 왕 앞에 오는 거지만 규를 안 들면 그 자리에서 사형을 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왕이 드는 게 규예요. 규. 그런데 지금 이 규와 지팡이로 팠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근데 우물을 팔 때 보통 사용하는 게 뭡니까? 삽 아니에요? 삽? 그리고 꽃괭이 이런 거로 파야지 무슨 규와 지팡이로 판다는 말입니까? 우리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을 우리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이 규, 지팡이, 이것은 궁극적으로 메시아의 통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통치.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분의 주권적인 통치로 이 샘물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고 미리 예비해 주신 이 우물, 이것을 하나님의 통치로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힘들이지 않고 규와 지팡이로 이렇게 찾아보니까 우물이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인생을 우리 힘으로만 살면 힘들고 고생길이지만 그분의 통치에 복종하며 살면 기쁨과 은혜가 넘칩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살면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분의 통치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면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 가기 전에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면서 천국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성령 충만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우리의 통치를 맡겨드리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왕좌 위에 예수님을, 성령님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으로 섬기는 겁니다. 그분의 통치를 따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 이런 천국을 사모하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물론 당연히 천국을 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하지만 천국을 살아가기 위해서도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결혼식에 보면 예전에는 주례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주례가 거의 없죠. 주례를 세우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과거에 주례를 몇 번을 했는데 주례할 때 하는 말 중에 제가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결혼식도 중요하지만 결혼 생활이 더 중요하다고. 당연히 결혼식을 하는 것은 결혼식을 통해서 신랑과 신부가 서약을 하죠. 그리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이제 성혼 선포를 합니다. 이들이 이제 부부가 되었습니다. 라는 게 결혼식이잖아요. 그럼 결혼식을 왜 합니까? 같이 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앞으로 이제 금혼식이라고 하잖아요. 오십 년 같이 살고 육십 년, 칠십 년을 같이 살기 위해서 결혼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례 때마다 결혼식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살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이 결혼 생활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주례 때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당연히 천국 가기 위해서죠. 천국 가기 위해서, 천국 백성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천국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할렐루야, 천국 생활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성령님을 모시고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때 이 찬양을 진정한 신앙 고백으로 부르게 될 겁니다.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사백삼십팔 장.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아멘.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모시고 성령 충만으로 통치함을 받아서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사막에서 조난당한 당한 인생의 곁으로 오신 우리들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약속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리고 이렇게 우리에게 속삭이십니다. 나와 같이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이다. 영원한 샘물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샘, 천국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브엘에서 샘물을 마신 후에 이제 광야와 약속의 땅이 함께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로 인도됩니다. 우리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제 약속의 땅이 머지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견디면 됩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됩니다. 노래하며 기다립시다. 영원한 축제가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막의 골짜기 때문에 절망하지 마십시오. 사막의 목마름 때문에 사막의 행진을 불평하지 마십시오. 왜요? 주님께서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공급해 주십니다. 미리 예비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물을 찾아 나서면서 어린 왕자가 들려준 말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사막에 샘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 샘에는 완벽하게 도르래와 두레박도 함께 준비되어 있었다는 것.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걷는 동안에 얼마나 목마름의 고통이 심했겠습니까? 그러다가 홀연히 샘물이 솟는 우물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영화 같은 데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막 뛰어가지고 완전히 그 속에 얼굴을 박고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너무너무 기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래요. 그래서 축제의 장이 열린 겁니다. 인생의 광야를 걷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오늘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런 축제의 장. 왜요? 하나님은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우물로 인도하시는 분, 바로 우리도 인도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두 번째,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 우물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주님을 모시고 살 때 우리가 통치하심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인도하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공급하시며 통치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감사하십시다. 공급하심을 감사하고 통치하심을 감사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르논 골짜기, 그 험한 골짜기를 지나 아버지 하나님 브엘로 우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로 항상 공급해 주셨고, 또 아버지 하나님 목이 마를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물을 준비해 주셨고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축제 아버지 하나님 장을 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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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깨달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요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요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인생의 광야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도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필요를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을 믿으며 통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